친애하는 중국 인민 여러분, 大家好,新年快乐. 대한민국 국무총리 정세균입니다. 지난 한 해 전 세계에 불어닥친 코로나십구 위기 속에서 한국과 중국 두 나라는 서로를 도우며 더욱 돈독해졌습니다. 코로나십구가 한창이던 작년 이월 한중 정상통화에서 문재인 대통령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한국과 중국은 가까운 이웃, 중국의 어려움은 우리의 어려움이다. 시진핑 국가 주석님도 어려울 때 친구가 진짜 친구라며 화답해 주셨습니다. 전례 없는 위기가 오히려 양국 협력을 더욱 깊게 해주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한중은 코로나십구 방역 협력에 있어 네 가지의 최초를 함께 만들어냈습니다. 전 세계 이목을 사로잡은 신속 통로 개통과 생산 회복을 위한 협력 강화 등이 바로 우정의 증표입니다. 며칠 전 한중 정상통화에서도 확인했듯이 앞으로도 양국은 서로를 따뜻하게 끌어안으며 더욱 친밀한 이웃으로 발전할 것이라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한중 수교 삼십 주년을 맞는 내년이 바로 그 도약의 계기가 될 것입니다. 대한민국은 한중 관계 발전에 새로운 전기를 마련하고자 올해부터 내년까지를 한중 문화교류의 해로 지정했습니다. 좋은 성과를 낼 수 있도록 어느 때보다 한중 양국의 소통과 협력을 강화하겠습니다. 또 세계인의 축제가 될 베이징 동계올림픽 개최도 예정되어 있습니다. 이천십팔 년 평창 동계올림픽에 이어 평화, 친선, 도약의 올림픽 정신을 전 세계인과 나눌 수 있도록 힘껏 응원하겠습니다. 중국 전국시대의 철학자 한비자는 이런 글귀를 남겼습니다. 국가 간의 교류는 국민이 서로 친해야 하고 국민의 친함은 마음이 통해야 한다. 올해는 한국 국민과 중국 인민의 마음이 그 어느 때보다 크게 통하는 한 해가 되기를 기원합니다. 한중 양국이 한층 높은 수준의 연대와 협력을 통해 평화와 번영의 역사를 함께 써내려가기를 기원합니다. 저 또한 두 나라 사이 대화와 협력의 공간을 확대해 나가며 부지런히 힘을 보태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대한민국 국회의장 박병석입니다. 한국과 중국 두 나라는 수교 후 이십구 년간 비약적인 관계 발전이 있었습니다. 이젠 서로 뗄래야 뗄 수 없는 이웃이 되었습니다. 이십구 년 전 천구백구십이 년 외교 관계를 맺은 후 양국 교역량은 서른아홉 배가 늘어났고 중국은 한국의 최대 교역국이 되었습니다. 내년은 우리 두 나라가 국교를 맺은 지 삼십 주년이 되는 해입니다. 한중 두 나라는 올해와 내년을 문화 교류의 해로 지정했습니다. 경제, 사회, 문화 모든 면에서 더 광범위한 교류가 이루어질 것입니다. 당과 당, 국가와 국가 간의 관계를 뿌리 깊게 내리기 위해서는 국민과 국민의 관계가 무척 소중합니다. 코로나십구의 대유행 속에서도 우리 두 나라의 협력 관계는 더욱 단단해졌습니다. 지난해 오월 세계가 코로나로 힘겨워할 즈음 양국은 기업인의 입국 절차를 간소화한 신속 통로를 개설하는 등 인적 교류의 끈을 놓지 않았습니다. 세계의 모범 사례가 되었고 어려울 때의 이웃이 진정한 이웃이라는 것을 우리 서로 확인했습니다. 매경한고, 봄의 전령사, 매화는 겨울추위의 고통을 이겨내 꽃을 피운다는 말입니다. 우리 두 나라가 이번 코로나의 터널을 슬기롭게 이겨내고 양국의 볕들이 만나 이야기의 꽃을 피우는 날을 앞당기도록 서로 협력해 가십시다. 새해 우리 중국인 여러분의 건강과 행운이 함께 하시기를 기원합니다. 신년快乐,万事如意. 감사합니다.
신축년 새해를 맞이해서 인사드립니다. 대한민국 경기도지사 이재명입니다. 희망으로 가득해야 할 새해이지만 코로나십구 위기 속에 맞이하는 설이라서 여느 때와는 다른 마음이시라 생각됩니다. 이번 코로나십구 위기는 공동체뿐만 아니라 국가 간에도 연대와 협력이 정말로 중요하다라는 사실을 일깨워 주었습니다. 감염병 대응뿐만 아니라 동북아 평화에도 한국과 중국이 힘을 모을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한국과 중국은 역사적으로나 또 지리적으로나 문화적, 경제적으로 매우 긴밀한 관계를 유지해 왔습니다. 양국의 국민들이 서로 자유롭게 오가고 정답게 함께 할 날이 빨리 왔으면 좋겠습니다. 다가오는 춘절 연휴 기간 사랑하는 이들과 따뜻한 정을 나누면서 행복하고 또 건강하게 보내시기를 기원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고맙습니다.
大家好，我是충청남도知事 랑청차오. 여러분 대단히 반갑습니다. 충남도지사 양승조입니다. 금년은 한중 양국이 수교를 맺은 지 이십구 년이 되는 해입니다. 그 사이 교역량은 사십 배 가까이 증가하며 중국은 한국의 최대 교역국이 되었습니다. 한국과 중국의 눈부신 협력에 힘입어 우리 충청남도는 천구백구십사 년부터 허베이성을 비롯한 십삼 개의 지방정부와 협정을 맺고 팔백칠십구 회 팔천삼백팔십삼 명의 교류를 통해 명실상부한 한중 지방유교의 으뜸이 되었습니다. 여기에 지난 이천이십 년은 양국의 돈독한 우정을 증명해주는 한 해가 되었습니다. 코로나십구의 대유행 속에서 한마음 한뜻으로 서로를 도와주고 아낌없이 지원하면서 함께 역경을 이겨냈습니다. 특히 우리 충남은 중국 십이 개 지방정부로부터 총 삼십오만 팔천칠백육십 개의 방역 물품을 기부받으며 아름답고 감동적인 역사를 만들기도 했습니다. 여기에 기업인의 입국 절차를 간소화한 신속 통로를 시행하고 주한중국 대사님과 함께 중국 교류 지역과 활발한 온오프라인 사업을 추진하였으며 경제 교류 강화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천이십이 년은 잘 아시다시피 한중 수교 삼십 주년이라는 성대한 행사를 앞두고 있습니다. 내년 이월 열리는 베이징 동계올림픽을 통해서도 양국의 문화, 체육, 예술 등 다양한 분야에서 교류의 장이 열릴 것입니다. 이러한 노력이 계속되어 한층 높은 수준의 연대와 협력을 통해 대한민국과 중국이 평화와 번영의 역사를 열어나가길 기원합니다. 또한 새해에는 양국의 벗들이 다시 만나 이야기꽃을 피우는 날이 오기를 진심으로 기대합니다. 중국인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신년快乐.
니하오. 여러분 안녕하세요. 대한민국 국회의원, 국회 문화체육관광위원장 도종환입니다. 중국이 가장 권위 있고 인민들로부터 가장 사랑받는 인민일보 인민망을 통해 인사드리게 되어서 매우 뜻깊게 생각합니다. 중국과 한국은 아주 오래전부터 깊은 우정을 이어오고 있습니다. 문화적인 부분에서 실생활에 이르기까지 다양한 분야에서 밀접한 관계를 유지해 오고 있고, 천구백구십이 년 수교 이래 인적교류는 무려 팔십 배가 증가하며 국민 간의 끈끈한 우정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처럼 두 나라가 가까워질 수 있었던 이유는 한결같은 열정으로 가교 역할을 감당해준 인민일보와 인민망 관계자 여러분의 헌신 덕분입니다. 국가 간에 또 국민 간의 소통 창구로 애써주신 여러분의 노고에 깊은 격려의 말씀을 전합니다. 양국 관계가 지금보다 더 깊어지고 가까워질 수 있도록 앞으로도 힘써주시기를 당부드립니다. 올해는 중한수교 이십구 주년이 되는 해입니다. 두 나라가 다가올 삼십 주년, 나아가 그 이후에도 바다보다 깊은 우정을 이어가기를 기원합니다. 여러분 모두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올 한 해 더 건강하고 행복한 일만 가득하시기를 바랍니다. 고맙습니다.